오늘은 충남, 바로 천안에 왔는데요. 학교 교수님 공연 보러 왔다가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 또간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또간집 이층집. 아무튼 가성비가 대박인 집인데요. 라면사리 무제한에다가 계란 후라이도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시고 김치찌개랑 제육볶음이 기가 막힙니다. 감기밥에다가 김치찌개랑 같이 먹으면 무슨 맛인지 아시죠? 아주 극락입니다. 아, 라면이 끓고 있는 이 순간이 저는 왜 이렇게 안 갈까요? 라면사리는 김치찌개에 넣었을 때랑 감자탕에 넣었을 때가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다고요. 여기는 이번 연도에 알게 된 제 소중한 맛집입니다. 대략 다섯 번 정도 간 것 같아요. 일단 김치찌개가 달달하니 짭짤하고 제육은 특유의 그 양념 맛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가게에 티비가 틀어져 있어서 야구를 보는데 여러분 야구 좋아하세요? 저는 랜더스 팬인데 저희 팀은 떨어져서 눈물 흘리면서 봤답니다. 아니, 문동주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밥이 있었는데 사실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긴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진짜 완벽하죠. 안 갈 이유가 없는 이층집, 천안에 일 보시는 분들 한 번씩 꼭 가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비비빅!